형님 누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타는개그맨 김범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누님 형님들 오늘도 어김없이 어, 눈꽃 산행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제가 오늘 산행해볼 산은요, 어, 풍력발전소 뷰가 또 최고이고, 그리고 또 이런 설산, 어, 눈꽃트리가 정말 아름답고 눈꽃 산행으로 정말 유명한 제가 태기산에 왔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들머리를 잡은 곳은요, 양구두 미재 쪽인데요. 어, 이곳에 어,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주차를 하고 제가 오늘 산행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바람이 <laughs> 야, 바람이 지금 엄청 부는데 제가 지금 살아서 <laughs> 어! 살아서 돌아올 수 있을지. 자, 누님 형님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어, 산타는 개그맨 이렇게 열심히 산을 타면서 어, 누님 형님들께 어, 멋진 정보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자, 누님 형님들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좀 가져주세요. <laughs> 네, 누님 형님들 오늘 등산 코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곳 어, 양구두 미재에서 어, 출발해서 지금 살짝 올라왔고요. 이렇게 쭉 해서 어, 이렇게 해서 태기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이렇게 어, 이쪽은 길이 없겠죠, 당연히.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서 태기산 어, 전망대 쪽으로 해서 태기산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자, 누님 형님들 지금 어, 들머리에서 지금 출발한 지 어, 십 분이 넘었고요. 지금 계속해서 어, 이런 임도길로 해가지고 쭉 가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자, 태기산 정상은요, 어, 천이백 미터가 해발이 넘는데, 어, 지금 출발한 이 들머리가 한 해발 구백 미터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실적으로 어, 산행하는 시간은 왕복 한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로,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야, 역시 야, 이곳이 바람이 바람이 <laughs> 어마어마하게 부네요. 여기에 왜 풍력발전소가 있는지 알 것 같아요.
야, 정말 누님 형님도 여기 오실 때 정말 가볍게 오시면 안 됩니다. 방안 대책 정말 철저하게 강구하셔서 꼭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 멀리서 보면 이런 눈보라들이 엄청나게 어, 계속 치고 있는데 어, 위험하지 않게 안전하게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님 형님들. 어, 누님 형님들, 오늘 제가 날짜를 잘못 맞췄나? <laughs> 야, 아이고. 아, 눈보라가 엄청 부네요. 야, 여기도 어, 풍력발전소가 있고요. 야, 지금 뭐 눈보라가 엄청나게 불고 있어서 지금 이 임도길 오르막길로 올라가는데 어, 굉장히 아, 조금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네요. 자, 그래도 한번 계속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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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자, 멋지. 자, 우리 상고대의 모습들을 보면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 올라오니까요. 네, 이렇게 풍력발전소 어, 조형물이 또 있네요. 야, 이쪽이 보니까 어, 사진 찍는 viewpoint네. 여기 어, 발 그림자 보니까요. <laughs> 어, 사람들이 어, 올라가셔서 사진을 많이 찍으셨네요. 여기서. 오, 저기 돌아가네요. 오, 돌아가. 보세요. 오, 저기 또 저기 돌아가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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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갑니다, 형님들. 자, 오르막길 조금 쭉 올라오시면 이제 편안한 평지길로 해가지고 자, 이런 조형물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사진도 좀 찍으시고, 자, 일단 쭉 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청정 체험길이네요. 어, 생태 탐방로 청정 체험길 해가지고 어, 이쪽으로 쭉 올라가셔서 어, 약간 어, 반바퀴 정도를 약간 도는 코스네. 그러네요. 자, 지금 어, 제가 와 있는 이곳은 어, 여기네요. 어, 여기 청정체험길 가는 쪽, 여기가 현 위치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태기산 정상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자, 동일하게 계속 어, 임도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누님 형님들. 아, 아, 안 보여. 야, 누님 형님들 가고 있는데요. 야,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 와, 이게 바람만 부는 게 아니라 막 눈보라도 불어가지고, 와, 야, 이 길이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형님, 누님들. 야, 이게 살짝 어, 오늘 또 평일이라 등산객분들이 많이 없거든요. 한 번, 한 번도 못 마주쳤어. 약간 좀 무섭네요. <laughs> 아, 진짜로. 우와! <laughs> 야, 이거 어떡해. Oh my god. 아.
자, 누님 형님들 들머리에서 계속 어, 오르막길로 오다가 평지로 오다가 내리막길로 쭉 내려오다가 살짝 다시 어, 오르막길로 올라오면은 자, 이 표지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연과 역사가 공존하는 태기산, 아, 국가생태탐방로. 야, 야, 여기 보십시오. 와, 진짜 멋있지 않나요? 야, 진짜 자연이 만들어낸 어, 크리스마스 트리인 것 같습니다. 와, 대박이다. 야, 이것 때문에 뭐 태기산이 어, 굉장히 또 핫하다고 하는데, 근데 뭐 이 정도가 아니라 더 가야죠. 예, 더 가면 뭐 대박이라고 하는데, 아, 여기는 이제 어, 태기왕 전설길이네요. 예. 자, 여기는 이제 태기왕 전설길. 어, 아까는 제가 이제 청정 체험길을 말씀드렸죠. 여기 이제 어, 태기왕 전설길입니다. 자, 지금 현위치가 여기고, 자, 이쪽으로 좀 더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전망대 쪽으로 갔다가 어, 태기산 정상으로 이렇게 가볼게요. 어, 누림 형님들, 어, 풍력발전소 어, 사무실이 뭐 하나 있네요, 중간에. 그쪽으로 이제 지나쳐 가시면은 이제 전망대로 어, 가는 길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중간에 오는 길에 뭐 바람이 엄청 부는 곳도 있고 바람이 안 부는 곳도 있습니다. 근데 바람이 엄청 부는 곳은 야, 너무 심하게 불어요. <laughs> 야, 이게 어, 걷기 힘들 정도로 오늘 심하게 바람이 부네요. 다행히도 이쪽으로 오니까는 어, 좀 바람이 좀 잦아들어서 어, 지금 안전하게 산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아까는 막 바람이 막 불고 하는데, 야, 솔직히 좀 무섭더라고요. 혼자 있으니까. <laughs> 완전 쫄보, 씨. 아, 근데 무서울 수밖에 없어요. 와, 바람이 막, 와, 막 눈보라 엄청 치고, 뭐, 아, 아무도 없고, 한번 거기에 덩그러니 혼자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누림 형님들. 무섭더라고요. 아, 그래도? <laughs> 그래도 여기는 뭐, 안전한 산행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누림 형님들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자, 이 두 가지 이제 갈래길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쪽 뭐 산행길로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 어, 여기는요, 낙수대 계곡길로 가는 길이니까 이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자, 여기는, 어, 낙수대 계곡길이고, 어, 태기산 정상은 여기, 그러니까 보이시는 그냥 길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헷갈려 하지 마시고, 자, 태기산 정상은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게 다 얼어가지고, 야, 조리대길. 아, 어, 요쪽으로 해가지고 쭉 가시면 돼요. <laughs> 자, 형님 누님들 이렇게 올라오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조리대길이 있고 양치 식물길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정상은요, 양치 식물길 이쪽으로 쭉 가셔도 되는데, 자, 조리대길로 가셔서 쭉 가다 보면 이 길을 만납니다. 그래서 요 안으로 들어가셔서 그래도 눈꽃 산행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 싶은데요. 야, <laughs> 기가 막히네요. 와, 이게, 이게 바로 정말 겨울왕국인 것 같습니다. 정말 눈꽃 천지, 눈꽃 산행 최고. 와, 야. 자, 형님들 드디어 태기산에 도착을 하겠습니다. 예유후. 아이고, 야. 자, 태기산 해발 천이백육십일 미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유후. 야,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불었나? 야, 여기 전망대의 모습 한번 보세요. <laughs> 야, 아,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어? 거의 남극이나 아니면 뭐 러시아 아닙니까? 야, 대박이다. 와, 이 정도로 걸었어. 야, 근데 지금 바람이 엄청 불긴 엄청 불고 있어요. 와, 야, 대박이다, 대박. 야, 완전히 그냥 아주 남극이네, 남극. 와. <laughs> <laughs> 할 말을 잃었습니다. <laughs> 예. 누님 형님들, 정상석도 야, 얼었습니다. <laughs> 와, 대박이다, 대박. 와, 야, 이쪽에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부는가. 야, 정상석이 얼었어요, 얼었어. 여기 뒤에는 좀 괜찮은데 앞에는 이거 보세요. 야, 완전 얼음입니다. 얼음, 얼음. 와. 자, 태기산. 와, 태, 기, 사. <laughs> 천이백육십일 미터. 와, 정상석이 얼었습니다. 대박이다, 대박. 오, 지금 카메라가 흔들리고 막 장난이 아닙니다, 네. 야. 네, 형님, 누님들, 누님 형님들, 태기산 천이백육십일 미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요호! <laughs> 자, 들머리를 해발 한 구백 미터 정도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여기 천이백육십일 미터까지 오는 데는 뭐 굉장히, 어, 무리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가 풍력발전소가 있다 보니까 바람이 엄청 붑니다. 그래서 올라오실 때, 어, 바람 굉장히 많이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특별히 방한대책 철저히 강구해서 어, 누님 형님들 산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곳 천이백육십일 미터에서 형님 누님들, 누님 형님들의 건강과 행복을 빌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유후! <laughs> 와, 빨리 들어가야겠다. 추워서. <laughs> 야. 네, 형님 누님들 여기 정상 옆에 어, 전망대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오늘은요 완전 설산해서 너무 추워서 야, 오늘 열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laughs> 열라면과 자, 진짜 완전 생 파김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누님 형님들 일단 아, 뜨거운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 <laughs> 와, 어느 누군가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개고생을 왜 하냐고요. <laughs> 이 맛에 합니다. <laughs> 와, 와, 오, 좋다. <laughs> 야, 오늘 같은 날씨에 어, 열라면 먹고 열을 내보겠습니다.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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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누님들, 어, 안전하게 원점회귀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야, 하산할 때 좀 마음의 여유가 있으니까, 어, 오른쪽 왼쪽, 어, 이렇게 정말, 어, 아름다운 트리들을, 어, 좀 여유롭고 행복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형님 누님들 보이시죠? <laughs> 대박. <laughs> 자, 형님 누님들 하산하시면서 오른쪽 왼쪽 아름다운 모습들 보시면서 천천히 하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누님 형님들 어디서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laughs> 다음 산에서 만나요. 안녕.
야, 형님 누님들, 자, 이쪽이 바람이 제일 많이 부는 곳이에요. 와, 근데 나무가 쓰러져가지고, 야, 이거 전기줄도 조만간 끊어질 것 같은데 여기가 바람이 엄청 세거든요. 야, 여기 보세요. 와, 나무가 다 쓰러졌어. 대박이다. 와. <laughs> 자, 특정적인 좀 지역에 오시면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곳이 있으니까 형님 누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방아대치 철저히 강구하셔서 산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산타는개그맨, 어, 우리 연말, 어, 구독자, 어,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혹시 태기산을, 어, 다녀가신 분들 아니면은 제 영상을 보고 태기산을 가실 분들 혹시 댓글에다가, 어, 태기산의 매력은 땡땡땡이다, 어, 태기산의 매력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섯 분께, 어, 추첨을 통해서 인테리어 인형, 어, 뿌니또 인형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많은 이벤트에 참여 부탁드리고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선물 드릴게요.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